네, 이번에는 음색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어떤 음색을, 저는 오르간 음색을 골라볼까요? 043 또는 기타 음색 069, 뭐 이렇게 다양한 음색들을 여기 있는 숫자로 고를 수 있고요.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액정에 보시면 지금 수치가 올라가시는 게 보이실 텐데 74, 75, 76 해서 뭐 클린 기타로 뭐 이렇게 다른 패치로도 이 안에서 고를 수 있으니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. 이 음색들의 어떠한 이펙트나 효과를 좀 더 줄 수가 있는데, 전에 말씀드렸듯이 function key로 모든 어떠한 조정이나 디테일한 것들을 function key에서 항상 많이 다룰 수 있는데요. function key를 눌러주시면 계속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조정할 수 있는 것들이 변합니다. 자, function key를 계속 누르다 보면 리버브라는 항목이 나타날 겁니다. 네, 여기 있습니다. 리버브에 지금 06이라고 되어 있죠. 리버브는 지금 연주하고 있는 이 연주하는 공간의 공간감을 이야기하는 건데, 다시 한번 function key로 리버브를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네, 리버브에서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0에서 10까지 이 공간의 크기, 울림의 변화를 0에서 10까지 줄 수가 있는데, 리버브를 off를 하게 되면 리버브를 10까지 크게 올려볼게요. 마치 교회에 온 것 같은 큰 울림을 얻을 수가 있겠죠. 본인이 원하시는 어떠한 울림 상태로 조정을 해주셔서 연주를 하시면 좀 더 연주할 때 좋은 감성으로 <laughs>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리버브 세팅이 끝나셨으면 이제 이 CTK 2400 연결되어 있는 sustain 페달의 사용법에 대해서, 그 설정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sustain 페달은 기본적으로 음을 지속시키는 이런 sustain의 역할도 하지만 또 그랜드 피아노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sustain 페달들의 효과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역시 function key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계속 보시다 보면은 네, 여기 있습니다. Sustain jack이라는 데가 있죠. 여기서 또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항목들을 이동하시면 액정에 글씨들이 변하는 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지금 SUS, sustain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냥 sustain 페달인데 한 번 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sostenuto 페달, 또 한 번 누르게 되면 소프트 페달, 그리고 또 한 번 누르게 되면 RHY라고 해서 리듬 자, 이 리듬은 무엇이냐 하면 이 발로 페달을 밟았을 때 저장돼 있던 저희가 본인이 지정해놨던 어떤 리듬의 패턴들이 바로 페달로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페달에게 심어줄 수도 있는 기능이고요. Function에서 이 sustain 페달의 기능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function에서 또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누군가의 음악을 반주를 하거나 누군가 합주를 할 때 키가 안 맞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피치를 조정할 수 있는 탭이 있는데요. 역시 function 키를 여러 번 눌러 보시다 보면 나오게 되겠죠? 보겠습니다. 트랜스 지금 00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도미솔 도에서 하나 올리면 이렇게 하나씩 올릴 때마다 피치가 반음씩 올라가고요. 역시 마이너스로 내리시게 되면 이렇게 반음씩 또 내려가게 되겠죠. 연주하기 어려운 조성을 만나셨을 때 예를 들어서 D 플랫 키나 G 플랫 키 같은 경우는 반키를 올려서 G로 치시거나 반키를 내려서 C로 치시면 굉장히 편하시겠죠. 이런 피치에 관한 곡의 어떠한 키에 관한 것도 function에서 다룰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자면 미세한 피치도 이 function 탭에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미세한 피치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바이올린이나 첼로 같은 악기랑 연주할 때 미세하게 피치가 서로 틀어질 경우가 있거든요. 지금 보통 피치는 저희는 440Hz에 맞춰서 피아노도 튜닝을 하고 연주를 하게 되어 있는데 클래식 같은 경우는 또 441Hz에 맞춰서 연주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클래식 악기들과 같이 연주를 하실 때는 지금 function 키에서 제가 찾아 들어간 튜는에 가서 441로 맞추시게 되면 미세하게 살짝 올라가 있는, 여기서 더 올려볼까요? 이게 귀로는 체감이 잘 안 되실 수 있지만 이 미세한 차이들이 클래식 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대중음악이나 팝음악은 440Hz에 맞추시고 클래식한 음악들은 441Hz에 맞추는 게 음악 하시는 분들 통상적으로 그렇게 튜닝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tune function에 있는 튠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